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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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, 이태원 클라스 다 봤나?
들어가 들어가면서 갖다 놔줘.
네.
웬만, 웬만한 애들 다 봤지.
내 양말. 어? 집 안에다 놔.
집안에 어디다가?
빨래들 있는데. 이따가 너 집에 갈 때.
걔가 박서준인가?
네.
응. 애들한테도 인기 많어, 걔는.
그죠, 존잘.
응.
오,
걔 머리도 한, 한동안 유행이었잖아.
오.
그 짧은 머리.
그렇죠. 기현이가 따라했던 거.
<laughs>
아, 뭔 소리야?
어, 왜 좋아?
기분이 안 안 따라했어.
어, 어, 뭐야, 사진 있는데?
야, 어, 어머니가 엄청 좋아하신다.
<laughs> 기현이 했었어 그거.
어머니가 니까지 까고 보여주시나.
에, 설마, 아니지?
에이, 아니에요.
<laughs>
아니에요. 자, 감히.
야, 한 번은 혁진이가 저기 수빈이 꼬드겨가지고 투블럭 하라고. 수빈이 보고.
수빈이한테요?
어.
야, 야, 야.
그래, 투블럭 하면 가만히 안 둔다 그래가지고 카, 카트 치고 왔다니까. 왜 그러니까 큰 오빠하고 작은 오빠가 투블럭 하면 이- 끝내준다 그랬대. 너한테 잘 어울린다고. 아우, 저 오빠가 아니지? 야, 카트도 왜 했어? 그랬더니 오빠들이 머리 자르라 그랬다고.
아, 왜 이수민 사진밖에 기현이 없지?
없어야지.
이수민 이런 거밖에 없는데?
우와, 와.
<laughs> 야, 얼마 전에
사람
야, 진짜
니네
됐다.
못생겼다.
고등학교 때 단체 사진 찍은 거 수빈이하고 둘이 봤다?
이거 왜, 이건 뭐야?
네.
저기 우석이 수빈이하고 배꼽 잡고 웃었잖아.
네.
곱하기 제일 뭐 얘네 뭐라고?
와, 그 수빈이가 이거 엄마 우석이 오빠 맞아?
얘 왜 이러고 찍은 거야?
진짜 그러는 거야. 어, 우석이 오빠 <laughs> 그러더니
야, 수민, 아, 야, 형, 아, 수민 기억나냐 얘?
아, 얘 이름 뭐였지?
봐봐.
아, 얘, 얘 모르지.
아, 얘 우리 그,
회사? 누군데?
회사 다닐 때 후배.
어, 전에
공고였어?
거, 거기 현장?
예.
우진?
누구야? 이거 정한이 그 우리 뭐
어.
생일 때?
벌칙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뭐 벌칙해가지고 먹는 거 있어. 마요네즈랑 뭐 섞어가지고
어?
얘 얘
<laughs> 야, 듣기만 해도
얘
아니 아직도 그런 걸 하니? 어? 그거 이십 대 초반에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생각만 해도 니글니글거린다, 야.
이거 이거 어디 갔지? 야, 야 뜨거 뜨거
홍아, 왜 거기 가서 그래?
만져달래. 그거 너 차례야.
픽.